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3장 9절부터 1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사람들은 언제나 비진리를 진리처럼 말하고 싶어 합니다. 성경에는 음식에 대한 많은 가르침이 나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에 대한 규례가 있습니다. 레위기 7장 2절부터 4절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다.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에 대한 규례를 허락하신 이유는 그 음식 자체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게 되면 사람이 병에 걸리거나 죽게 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음식과 먹지 않아야 하는 음식을 구분하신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는 의미였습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 중에는 혐오스러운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에 대한 기준을 주심으로 그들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졌음을 늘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만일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이 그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라면 아무 기준도 없이 먹는 이방인들은 건강상 또는 정신적으로나 어떤 문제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것은 없습니다. 우리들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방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은 율법의 기준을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돼지고기를 잘 먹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결코 먹을 수 없습니다. 돼지고기는 먹지 못하는 부정한 음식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생선 중에 고등어는 비늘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돼지고기를 먹고 고등어를 먹는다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수명이 단축되거나 정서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사람을 의롭게 하거나 불의하게 만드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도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은 제자들에 대해 바리새인들이 정죄했을 때 마태복음 15장 11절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으면 더러워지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 거룩해지는 것은 아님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교에 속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은 제단에 거룩한 고기를 먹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 가깝고 더 거룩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고기를 먹지 못하니 얼마나 불행한지 말하면서 유혹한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을 먹는다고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에 의해 철저하게 먹는 음식을 구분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사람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대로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외모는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그를 더 경건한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까지 정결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해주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이지 어떤 음식을 먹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어떤 음식을 먹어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될 수 있었다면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시고 사람처럼 사시다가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것은 오직 그 방법 외에 다른 것으로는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만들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모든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결정하신 최고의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약속하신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사랑하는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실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셔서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 대신 죄인의 모습으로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마치 속죄일에 희생제물을 영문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불사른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영문 밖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의롭게 하는 희생은 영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문 밖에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영문 안은 거룩하고 영문 밖은 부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죄악된 우리를 거룩하고 의롭게 하시려고 영문 밖으로 나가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하나님의 의는 영문 안에서가 아니라 영문 밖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유대교에 속한 사람들은 그들은 영문 안에 있는 거룩하고 경건한 자들이라고 말했지만 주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손가락질하고 부끄럽게 여기는 그 영문 밖으로 나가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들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유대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떤 고기를 먹음으로 거룩해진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자랑해야 합니다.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통해 얻게 된 영원한 의로움을 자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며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영문 밖에 주님께로 나아가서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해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부끄러워합니까? 자랑스러워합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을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숨기는 사람들이 있지만 주 예수님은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십니다. 오늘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나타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